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캡틴 손흥민 선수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시즌 7호 골을 작렬시키는 활약을 펼치면서 팀을 승리로 이끌었고, 경기 막바지에는 이번 경기 승리를 이끈 팀 동료 제임스 매디슨 선수와 호흡이 맞지 않아 서로 불만을 표출하는 장면도 나오면서 일부 극성 망상 팬들로부터 이 두 선수 간 불화설까지 나왔는데, 제임스 매디슨 선수는 경기 후 인터뷰를 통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손흥민 선수를 극찬하면서 손흥민 선수와 함께 뛰는 것이 정말 기쁘다는 인터뷰를 남겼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9라운드에서 풀럼을 상대로 2대0 완승을 거두었는데요. 오늘 경기는 사실 토트넘에게는 쉽지만은 않은 경기였고 경기 초중반까지는 상당히 말리는 경기를 펼쳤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손흥민, 제임스 매디슨 선수의 연속골에 힘입어 2대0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제임스 매디슨 선수의 득점 장면은 손흥민, 제임스 매디슨 이 두 명의 공격 듀오가 함께 합작한 골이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도 이 두 선수의 케미가 잘 발휘가 되었는데, 후반전 막판 손흥민 선수와 제임스 매디슨 선수는 동선이 겹치면서 손흥민 선수가 매디슨 선수의 슈팅을 방해하는 장면도 나왔고, 이에 제임스 매디슨 선수가 손흥민 선수에게 불만을 표출하는 장면도 나오면서 일부 극성 망상 팬들로부터 이 두 선수 간 불화설까지 나왔는데, 제임스 매디슨 선수는 경기 후 인터뷰를 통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손흥민 선수를 극찬하면서 손흥민 선수와 함께 뛰는 것이 정말 기쁘다는 인터뷰를 남겼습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득점자 제임스 매디슨은 스카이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오늘 밤 경기와 골에 대해 정말로 만족한다. 지금까지 내가 기여한 모든 것들이 원정에서 나왔고 난 원정에서만 스탯이 나오고 있다는 통계를 계속 봤었는데 이제 거기서 벗어날 수 있게 되어 기쁘다. 확실한 경기력과 탄탄한 승리로 우리를 다시 최고의 자리로 올려놓았다. 팀이 게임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던 것에 대해 약간 혼란스러운 느낌도 들었다. 풀럼은 실제로 압박하지 않았고 우리 수비수들은 공을 가지고 경기장 위로 올라갈 수가 있었다. 우리는 그들이 압박을 할 것이라고 예상했다. 난 좀 더 깊게 내려가서 빌드업에 참여하기 시작했고 우리는 그런 식으로 조금씩 성공하기 시작했다. 감독은 자유를 좋아하기 때문에 내가 경기장에서 풀백과 전환하는 것을 좋아한다. 구조가 있고 적절한 지역에 인원이 있는 한 그게 누구든 간에 말이다. 그의 골 장면에 대해 난 단지 온사이드를 유지하려고 노력했고 베시가 깊게 위치해 있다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팀 림 뒤에서 기다릴 필요가 없었고 난 내가 몇 야드의 여유 거리를 더 갖고 있다는 것을 알았고 그 후에는 냉정함을 유지하는 것이었다. 그 순간 그의 머릿속을 스친 것은 다음과 같다. 솔직히 말해서 난 어떤 마무리를 해야 할지를 생각하고 있었다. 왼발로 차야 할지 확신이 없었고 내가 너무 오래 걸리게 되면 골키퍼가 너무 가까이 오게 되거나 안쪽에서 태클을 당하게 된다. 토트넘 핫스퍼의 미드필더 제임스 매디슨은 BBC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이 모든 것은 훈련장에서 열심히 일한 것에서 비롯되었다. 우리는 감독의 철학에 따라 일을 하는 것에 대해 성공을 거두고 있다고 말했다. 손흥민과의 관계에 대해 우리는 훌륭한 관계를 맺고 있다. 소니는 내가 수년 동안 프리미어리그에서 지켜보면서 사랑했던 선수였고 지금 그와 함께 경기를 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기쁘다. 나는 이런 말을 잘 안 하는데 그는 월드클래스 선수이다. 우리는 연기하는 것을 좋아하고 훈련에서도 많은 노력을 하고 우리는 서로의 경기 운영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팬들은 흥분할 수 있고 우리는 그것을 원한다. 그것은 팬들을 위한 것들이지만 우리가 그런다는 건 아니다. 만일 여러분이 장기적인 목표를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흥분할 수 있다.
우리는 팬들이 꿈을 꾸길 원하지만 우리는 하루하루 집중할 것이다. 라면서 제임스 매디슨 선수가 이번 경기 자신의 득점 장면에 대해 디테일한 부분을 설명했고 팀 승리에도 크게 기뻐했으며 손흥민 선수와의 관계는 아무 문제가 없으며 자신은 손흥민 선수 같은 월드클래스 선수와 함께 뛰는 것이 너무나도 기쁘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실 제임스 매디슨 선수와 손흥민 선수가 딱 한 장면에 안 맞았던 부분도 있었지만 축구에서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 겨우 이런 장면 하나 가지고 불화설을 논하기엔 이 두 선수의 케미가 시즌 내내 너무 좋지 않았나 싶은데요. 당연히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이번 경기 손흥민 선수와 제임스 매디슨 선수의 케미에 대해 크게 기뻐했습니다. 손흥민과 제임스 매디슨은 이번 시즌 최고의 듀오야. 손흥민 매디슨 듀오는 이 세상의 어떤 듀오보다 훨씬 뛰어나다. 제임스 매디슨과 손흥민은 치명적인 듀오야. 올 시즌 최고의 여름 영입, 논쟁의 여지도 없다. 제임스 매디슨은 오늘 밤 토트넘에서 또다시 비현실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등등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손흥민 선수와 제임스 매디슨 선수의 조합에 대해 당연히 만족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사실 해리케인 선수를 떠나보낸 뒤 외롭게 토트넘 공격을 이끌게 될 것이라는 우려도 있었지만 제임스 매디슨이라는 해리케인 못지않은 영혼의 듀오를 만나 새로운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는데요. 물론 오늘 경기 막판에 약간 안 맞았던 그런 부분은 보완이 필요하다면 필요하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이 두 선수가 지금의 활약과 케미만 이어간다 해도 충분히 프리미어리그 역사에 새로운 역사를 써낼 수 있는 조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